그러니까 그냥 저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이제 칠 일 남은 중국 어학연수를 준비하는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켜게 되었어요. 어, 벌써 칠 일이라는 시간밖에 남지 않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를 마주보고 이야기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 너무 막 그러네요. <laughs> 어, 제가 지금까지 준비했던 것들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저는 중국 어학연수를 가야겠다고 마음먹은 게 되게 늦었어요. 칠월 말부터 준비를 했는데 되게 늦은 시기였어요. 왜냐면 어, 중국은 구월에 학기가 시작이 돼요. 근데 저는 칠월 말에 했으니 되게 늦게 준비를 했죠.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지역이나 뭐 학교에 제한이 좀 있었고, 저는 청도라는 지역으로 어학연수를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한 거는 일단 처음에 유학원들 돌아다니면서 상담 받아서 이제 거기 중에서 골라서 이제 했죠. 거기에다 이제 필요한 서류들을 보냈고요. 보냈고 최근에 입학 허가서랑 비자를 받았어요. 그리고 어, 한 삼 주 전쯤에 어학원에, 그 유학원에서 오리엔테이션을 열어주셔서 다녀왔어요. 음, 다, 다. 음,
안타깝지만 어떻게 하셔야 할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음? 갑자기 왜 시리가 <laughs> 진짜 준비해야 될 것들을 다 알려주셔가지고 음, 그렇게 지금 차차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냥 중국은행에 가서 그 유학생 전용 카드를 만들었어요. 판다카드 일명.
판다카드 저는 안산 지점으로 다녀왔어요. 지점은 네 가지가 있어요. 서울, 안산, 대구, 구로. 근데 안산으로 다녀온 이유는 사실 서울이랑 안산이랑 거리가 비슷비슷한데 서울 후기를 보니까 진짜 되게 오래 기다리셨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비슷비슷하니까 안산으로 가보자 했는데 이게 웬걸 진짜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거의 모든 업무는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원래 제가 그렇게 민감한 편이 아닌데 그 후기 보면은 눈물이 나온다. 그래서 넣었는데 막 이거 색깔이 변한다. 막 그래가지고.
뭐 짐은 뭐 한... 하, 짐 싸는 게 진짜 제일 귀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그러면 이제 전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안녕. 브이로그 해.
아, 맞아. 나 맨날 좋아요 누르고 있어.
봤어? 알람, 알람 설정 때문에 봤나? 이거 열어줘. 아, 되게 맛있겠다.
응. 왜 안, 아, 됐다.
야, 완전 귀여워.
개 귀여워. 야, 이쁘다, 여기.
어. 떡을 나눠줬다?
근데 또
아, 진짜? 오. 안녕하세요. 야.
저 얼굴, 저 얼굴이나 좀 여기
잘 가. 사람들 많아서 너 빼고 여기 다 모자이크 해야겠다. <laughs> 어, 당연하죠.
얼굴이 더 부각되는
당연하죠. 당연하죠. 조심히 가십시오.
백만 유튜버가 되는 그날까지.
<laughs> 화이팅.
마르게리타 하고 스테이크 먹을까? 그래도 양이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양 많아. 누군지 말해주면 됩니다.
아, 저는 수원에 사는, 어, 이런 거 말하면 안 돼. 수원 안 살아요, 저. <laughs> 서울에 사는 김다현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아니, 너무 부끄럽잖아.
아, 뭐가 부끄러워. 너 원래 방송이잖아. 원래 셀럽 대학. 맞아, 너 셀럽 되고 싶다 그랬잖아, 그때.
아, 너 구독자가 한 이천 되면 내가 다시 출연해줄게.
너랑 똑같이 말하는 남자애가 있었어.
아, 진짜?
어.
왜? 누구야?
그 인생학교 어, 남자애가 어, 아니, 아니, 그 학생 중에 너랑 똑같이 얘기하는 막 쌤 구독자가 막 어, 몇 명 되면은 그때 제가 출연할게요.
어, 이 사람 친구야?
그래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너랑 똑같았어.
아니, 그 정도는 셀럽이지, 해야지. 잘 가.
<laughs> 잘 있어.
우리 언제까지 이거 손에 들어야 돼?
어? 어, 받았어, 받았어. 내가 받았어. 대박. 갑니다.
오!
야.
돌격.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너무 언박싱 기대할게, 다혜야.
아야. 감사합니다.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아까 다현이랑 수정 언니가 선물을 줘가지고 그 선물을 볼게요.
이렇게.
비타민이랑 저의 건강, 장 건강을 생각해서 이렇게 유산균을 줬어요. 그리고 언니가 중국이 미세먼지가 심해서 이렇게 마스크도 줬어요. 마스크도 줬고요. 그리고 고체 치약. 아, 이빨 열심히 닦을게요. 진짜 고마워요, 언니. 그리고 다현이랑 수정 언니가 오에스티에서 목걸이를 사줬어요. 한번 볼게요. 어떡해. 아, 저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가기 전에 그냥 밥 한 끼 먹은 건데 선물을 준비해 줄 줄 몰랐어요. 어, 너무 귀엽다. 보이나요? 저의 탄생석이라고 합니다. 대박. 다현아, 진짜 고마워. <laughs> 수정 언니 너무 고마워요. 중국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잘 있다가 올게요. 내년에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납시다. 안녕.